사실 나 이 정도까지 기대 안 했어.
솔직히 어느 정도 기대했어요. 솔직히 어, 어, 한 어느 정도 됐겠다 싶었어요.
솔직히.
그냥.
그냥 그냥 이게 가끔 한번 청소업체 불렀을 때 깔끔하게 그냥 정리 그, 그 정도 생각을 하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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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그 얘기예요. 저희는 청소업체가 아니고 정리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laughs> 아니 나는 남편이 늘 그랬거든요. 사람 좀 쓰라고 나보고 이렇게 뭐 이모님을 쓰다 보니까 제가 혼자서 되게 악착같이 그냥 애셋을 하면서 하는데 티가 안 나. 그러니까 해도 해도 티가 안 나니까.
아우, 당연하죠.
아유
예.
아 티가 안 나는데 아 너무 세상에. 응.
아유 알지 그럼.
어, 어 근데 어 날 위해서 이렇게 지금.
네, 왜냐면 사실 지난번에 와서 이렇게 우리가 촬영할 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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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아, 정주리 씨가 지금 한계에 도달했구나. 너무너무 힘들겠구나. 이 아들 셋을 지금 이렇게까지 잘 키워내기까지 혼자서 정말 그야말로 독박 육아하면서 없는 에너지를 다 쓰고 지금 딱 한계치겠다.
어우 나 진짜 너, 솔직히 응.
예, 고갈 상태구나가 느껴졌어요.
아 요즘 애들 너무 힘들어가지고 애들 어린이집 가방도 제대로 못 챙겨서 보내고 그 식판 하나 닦는 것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게 느껴졌어요. 너무 이제까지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지금은 뭔가 우리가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
어,
다시금 애들한테 뭘 해줄 수 있는 그 좀 에너지를 드리고 싶다는 그 마음만으로 우리가 정리했습니다.
응.
함께.
그러니까 다들 그래요. 사람 좀 쓰라고. 사람 써서 청소 네가 손 못 가는 거는 한 번씩 일주일에 두 번 이모님을 부르든. 근데 나는 그 돈도 아까운 거야. 왜냐면은 내가 방송을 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 아 조금만 내가 부지런하면 설거지나 이런 것도 내가 할 수 있는데, 빨래도 내가 할 수 있는데, 나한테 다들 어떻게 이겨내냐고 하는데 나도 못 이겨내요. 못 이겨내. 아짜 아짜 아짜. 설거지하기 싫어. 날파리.
어?
뭐야?
뭐야?
어, 나 심장 뛰어.
어?
어, 미치겠다.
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야, 이 뭐야?
아, 배 아파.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이야, 진짜 이...
신박하죠?
우와.
오, 잠깐만. 여기 있던 게 왜 없어졌어?
어, 세상에.
이거 이거.
자, 자, 자.
와, 근데 진짜로
많이 놀라셨죠, 선배님?
어, 진짜 소름.
나 저 완전 소름 끼쳤어. 어, 나, 나 닭살 보여주고 싶어. 오랜만에.
박나래 닭살.
와, 닭살, 닭살.
야, 진짜 진짜 진짜. 닭살 확 끼쳤어, 나도.
어, 그래요?
어, 상상도 못한 곳이에요.
아니, 난 눈물 안 보여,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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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저도 눈물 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왜, 왜 제일 지금 감정이 그렇게 되셨어요?
감동 때문에. 감동. 이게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게.
어, 감동 받으셔서.
아니, 진짜. 어우.
어머, 우리 장 선배님 눈물이 나셔다.
우와.
얘기 들었는데 눈물 나. 보지도 않았는데.
아니, 당연히 눈물 날 거야.
어떻게 일단 한번 보실까요, 방을?
뜨면. 하나, 둘, 셋!
어머!
이거 어디 어디 있던 거지?
내 방, 어머! 어, 나 어떡해. 와, 나 진짜, 어머.
I'm not surprised, not everything lasts. I've broken my heart so many times I stopped keeping track. Talk myself in, I talk myself out. I get all worked up, then I let myself down. I tried so very hard not to lose it. I came up with a million excuses. I thought I thought of every possibility. And I know someday that it'll all turn out. You'll make me work so we can work to work it out. And I promise you, kid, that I'll give so much more than I get.
어, 진짜 눈물 난다. 어머.
돌아보세요. 진짜 내 눈물이 왜 났는지를.
아, 진짜 눈물 나, 어머.
어?
어, 이게 웬일이야?
잠깐만, 우리 미자 언니 방 생겼네? 잠깐만, 잠깐만, 우리 미자 언니 방 생겼네? 잠깐만, 아니 근데 이, 이 방이 미자 언니 방이 된 거면은 미자 언니 방이 된 거야?
그러네.
방이 생긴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방이 바뀌었네.
어.
아, 방이 바뀌었나?
진짜
네.
그래, 혼자 두 개 쓰면 안 되지.
그래, 또 그것도 분쟁이죠.
네, 그렇죠.
어머, 아니, 어, 어떻게 돼?
야.
아니, 어머.
네.
어머, 나 진짜.
아유.
어머, 이게 웬일이야.
완전히 바뀌었어, 지금.
어머, 여기 내 작업실이 생겼어.
더 놀란 거는 여기 그 꼬부쳤던 과자까지 다 그대로 있네.
꼬부리.
꼬부쳤던 과자까지 다 있어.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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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열대가 됐네.
이 과자들, 어머.
밑에는 술 진열대가 됐고.
저희는 문을 신박한 정리에서 띄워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 문이 그래서 문이 있었죠?
아, 예.
네, 잘 살아나지 못하는 공간이었는데 띄고 저 위에 등, 우리 그때 윤은혜 씨 집에 했던 것처럼 거기에 등이 없었기 때문에 네,
등도 달아. 아, 여기 위에.
어머.
붙이는 등을
너무 좋다. 조명 너무 좋다.
네. 그러니까 우리 미자 씨가 원하던 모든 것들이 이 한 공간에 다 들어올 수 있게 되었어요.
오.
그 밑에도 저희가 정리하다 보니까요.
이게 뭐예요? 아.
어, 이거 내 사진이다.
정리하다 찾았습니다, 저희가.
어릴 때 앨범. 네.
윤 씨 어렸을 때?
<laughs>
어머.
주은이.
아우 예뻐.
주은이랑 남동생.
예, 동생.
아.
예. 그때는 뭐 입양이라든지 갑자기 삼촌이 아빠가 되고 이 엄청난 변화였잖아요.
그쵸.
네.
어땠어요?
그때는 사실 좀 혼란스럽긴 했어요.
네. 왜냐면 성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
그러니까 친구들이 혹시나 놀릴까봐 저 같은 삼촌을 두고 있어서 그것도 조금 신경 쓰여서 그랬는데
음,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고, 예. 예, 예. 어.
저는 궁금한 게 삼촌 홍석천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laughs> 우리 주은 씨한테.
아빠이자 삼촌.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엄격, 엄격하고요.
음.
그래도 저 어떻게 보면은 그럴 때도 사장님이니까
어, 그런데 또,
어.
아, 그렇죠.
네, 사장님이기도 하고 삼촌이자 아빠인 되게 어려워요, 사실.
네.
어.
어.
많이 혼자 울더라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아.
이번에 가게 정리하면서 엄청 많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 이제 가구도 가지고 오고 그렇게 쭉 해오던 가게를 정리한다는 게 우리 홍석천 씨한테도 좀 큰 의미였지만 우리 주은 씨한테도 또 다른 큰 사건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 전까지 십삼 년 동안은 제가 만든 가게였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는 아, 어차피 새로 하는 거 주은이 네가 바닥부터 못부터 다 네가 청소하고 이거 뽑고 그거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만들었어요.
음. 어.
본인이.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제가 이제 어떡할까 하고 먼저 물어봤어요.
예.
내가 삼촌 더 힘들게 하지 마.
어.
그냥 우리 여기서 손해가 많아도 여기서 그만 좀 쉬자.
<laughs>
그날 하고 저는 안 울었어요.
예.
사실 저는 마지막 날까지 안 우는데 동네 분이 네, 현수막을
그 현수막. 음.
음.
걸어주셨는데 그걸 촬영하다가 그 사진을 받았어요.
예.
그때 오셨구나.
근데 이제 그게 이십 년 동안 제가 이태원에서 있었던 모든 역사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뚝 끊어지는 느낌이고, 그래서 제가 좀 되게 마음이 얘네들 앞에서는 울고 싶지 않으니까 혼자 집에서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어.
네.
하, 진짜 그런, 그런 사연이 다 담겨있는 귀한 장인데 이곳에 이렇게 잘 돼
근데 그때 이거 예. 네.
너무 다행이다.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물론 아련한 기억도 있지만 그때 그 추억으로 잘 간직하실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진짜 사연 있는 가구였네.
예. 그래서 이거 가게 문 닫고 나서 이거 어디다 갖다 놔야 되지?
그러네요.
뭐 이러고 있었거든.
아, 이거는 비우면 안 됐겠네.
예.
예.
자, 그럼 재한 씨 보는 거예요, 우리?
네. 하나, 둘,
재한아 같이 보는 거예요? 셋!
와.
자, 그럼 재한 씨 보는 거예요, 우리?
네. 하나, 둘.
재한아 같이 보는 거예요? 셋!
와.
괜찮으세요?
어휴, 세상에.
음.
아유. 아유, 재환 씨.
이거를 여태까지 바래왔던 거잖아요.
네.
너무, 너무 바랬죠. 이, 이게 정상이었고.
음, 그리고 이게 잘 어울리죠.
네.
예. 아유.
저도 이제 재환 씨 보면서 엄마 생각이 너무 많이, 많이 났거든요.
어, 그랬구나.
네.
예.
그러니까 누나도 지금 어머니 생각이 나서 많이 좀
예.
저희 엄마도 이제 거실에서 주무시니까 그래서 오늘 보면서 처음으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 예.
전문가님한테 어, 저희 엄마 지금 너무 해드리고 싶다고.
아이고.
딱 저희 엄마도 장사를 되게 오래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진짜 이 세상에 나쁜 엄마는 없다.
네. 아, 그럼요.
바쁜 엄마가 있다. 저희 엄마가 그렇게 사셨어요.
맞아요.
너무 바쁘게 사셔가지고. 근데 저는 그래서 그런 줄 알았거든요.
네.
어머니 눈 떠주세요. 하나, 둘.
아, 어머니 어떻게 벌써부터 눈물이.
저기 눈 먹이는 거 보니까 나도 눈 못 뜨겠다.
아유.
네, 재환 씨 그래도 끝까지 잘 참았어요, 어머니. 아이고.
아유.
눈 뜰게요.
네, 어머니. 하나,
하나, 둘, 셋.
아유, 세상에.
어떠세요, 어머니?
아유, 세상. 아유, 세상.
어떠세요, 어머니?
아유, 세상.
재환 씨 어머니 꼭 안아드려요.
미안합니다, 어머니.
아유, 뭐가 미안해.
참, 너도 고생 많이 했어. 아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그냥 내가 이거 보니까 너 밥 못 해준 게 또 생각나잖아.
아유, 어머님이 다 밖에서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지금의 재환 씨가 있는 건데.
아유, 아니요.
아유, 세상에 어떻게, 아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돼. 아유, 세상에.
어머니, 여기 읽은 이 말이 Si vales bene valeo라는 말이 그 옛날 로마 사람들이 편지를 쓸 때 어, 제일 초급 문구로 쓰는 말이래요.
네. 네. 아.
그대가 평안해야 비로소 나도 평안합니다 라는 인사말 같은 건데 어머니가 이 방 안에서 평안해지셔야 그래야 이제 재환 씨도 좀 마음도 편하게.
아. 그 마음이 얘 마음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항상 예, 그 마음이 얘 마음.
그런 마음이니까 어머니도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어머니의 공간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아유,